서천 갯벌. 서천 갯벌이 네모다.
골고루 마사지다.
골고루.
송림 숲도 있지, 바닷바람도 있지, 바다도 보지, 갯벌도 걸었지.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게 뭔가?
고풍스러운 전통 호텔에서도 잠도 잤지, 아침도 조식도 정갈하게 먹었지.
음, 음, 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음.
권경이랑 같이.
아, 그렇지. 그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나는 그 최순영하고 같이 있었던 거 말고는 갯벌 있잖아. 맨발로 갯벌 걸었던 게 촉감이 좋았어. 갯, 갯벌의 촉감이 좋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골고루 마사지가 다 좋았어.
그 다음에 또 갯벌에다가, 어? 저, 어, 미래하고 대우, 그 다음에 또 은미하고 수혁이, 어?
글씨 쓴 거.
그 다음에 지인이하고 제이슨, 메, 메이슨 결혼 축하하고 뭐 입주 축하하고 행운을 빌고 하는 그런 이벤트를 한 게, 어,
응. 매일 응. 응. 어. 응. 의미, 의미를 더해줬지.
아니 그게 참 좋았고,
응.
그다음에 해풍의 그 바람에 그 있잖아, 바람 바람이 부는 촉감,
응. 아,
그 촉감과 시원함이 좋았어.
응. 응.
그다음에 그
밤에 잘 때 풀벌레 소리도 너무 좋았어.
음, 그다음에 여, 여, 여기 와가지고는 소나무 큰 소나무 숲에 숲 사이로 햇빛이 들어올 때 그 맥문동 그 소나무 사이에 있는 맹, 맥문동 그 물결이 은빛으로 바뀌고 또, 또 순간적으로 녹색으로 바뀌고 하는, 또 맥문동 나뭇잎들이 바람길에 따라서 쫙 누워지고 하는 그 물결, 그 모습이 인상적이었어.
응. 아니, 응. 음. 응.
그래서 장항 서천 갯벌에
장항선은 그렇게 열심히 타고 다녔는데 내가.
음.
전날에. 근데 장항은 처음 와봤어.
장항이 저쪽에 저게 저게 발전소인지 뭐 화력 발전소인지 아니면 석유화학 단지인지 모르겠는데 굴뚝들이 많이 보이고 하늘에 구름도 멋있고, 원래 오늘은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도 안, 비도 안 오고, 근데 아주 맑은 구름과 먹구름이 동시에 있는 그런 아주 약간 어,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씨가 돼가지고 참 좋아.
그러니까 비가 안 오네. 마누라가 추진해서 우리가 마누라 말 잘 들으면 좋아한대.
좋지. 어, 떡이 생기지. 자다가도 떡이 생기지.
응. 이런 거 몰랐잖아.
음, 근데 사실 있잖아. 어제 여행 출발하기 전에 비가 비가 온다 그러길래 아, 빗속에 여행 가면 좀 질척질척해서 어, 근데 이제 나는 선뜻 내가 가자라는 말을 안 하잖아.
응. 아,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좋지.
안 했잖아. 근데 자기가 이제 결제 딱 해버렸으니까 따라왔는데 결과적으로 아주 좋았어.
응.
좀 힐링이 된 것 같아.
맞아.
어, 진짜 어젯밤에 그
한옥에서.
어, 한옥에서 이제 자, 자면서 에어컨을 끄고 창문 네, 창문 두 개, 문짝 네 개를 활짝 열어놓고 잤는데, 어, 거기 벌레 소리하고 시원함 그런 것들이 힐링이 된다, 힐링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
풀벌레 소리. 아우. 응, 응. 아, 그거 진짜 대박이었어. 응. 자연스러운 시원함. 맞아.
그러니까 힐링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건 뭐냐면, 아, 내가 좀 뭔가 좀 치달렸구나, 치달린 게 있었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주말마다 막 그러고 다녔잖아.
어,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뭐 이것저것 복잡한 일들이 좀 많았잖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
돈, 돈.
하여간 등등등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많은, 여러 가지 많은 난관들을 이렇게, 이렇게 겪어내면서,
음, 맞아. 그렇지. 최근에 그랬지. 응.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리고 또 그, 잘했잖아.
음.
잘 정리가 돼가지고,
그게 큰, 우리한테 큰 이벤트였어.
음, 큰, 큰 이벤트였지. 어쨌거나 전세금 사억 이천이 내, 내 통장으로 들어오고, 물론 그 통장을 이제 그쪽에 보내는 건 뭐 자연스럽게 쉬, 아주 그냥 평소에 하던 일인데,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laughs> 조심스럽더라고.
맞아. 남들, 음, 남들.
이게 계좌를 잘못해가지고 엉뚱한 데 보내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조심.
그래서 조, 조심스럽게, 예?
내가 찍은 거.
이천만 원 먼저 보내고, 뭐, 뭔데?
아, <laughs> 어머, 걔 두 마리가. 어머나,
어,
꽃게.
그 두 마리가
영상이야?
응.
잘 찍었네.
영상이야?
응. 보내줘봐.
어,
가족, 가족방에다 올려봐.
잘 찍었네. 나한테도 보내.
아,
응. 그래서 대호, 대호, 대호 너의 오늘 일, 일박 이일 여행의 소감이 뭐야, 너?
아, 걔는 사진이지, 그냥.
대호,
사진.
근데 동영상으로 찍어놓으면 잘했네. 살아있는 거 그렇게 큰 거 못 봤는데.
권대호, 나를 쳐다보고,
음,
꽃게는 아니고.
나를 쳐다보고, 아, 쳐다보지도 않네.
있어요, 있어요, 꽃게.
소감, 소감이 뭐야?
어, 빨리 가요.
소감이 초롱이 아롱이야?
아, 가요.
야, 너 뭐 모래에다가 왜 넌 초롱이 아롱이를 새겼어?
시원하다. 어, 시원해.
아이씨, 왜 초롱이 아롱이를 모래에다 세웠냐고, 새겼냐고.
그냥 생각나서 적었어요.
생각이 왜 났어?
보고 싶으니까.
초롱이 아롱이 갔잖아.
에, 마음에 있어요.
갔는데 왜, 왜, 왜 보고 싶었어? 어?
마음에 있어요.
마음에는 있어?
에, 에.
네 마음에 초롱이 아롱이 있어? 근데 너 왜, 너 왜 시간 있을 때 왜 거기 초롱이 아롱이한테 왜 안 갔다 와?
아, 망고나 먹어라.
방구나 먹으라?
<laughs> 아, 빨리 먹으러 가요.
<laughs> 점심 먹으러 가?
뭐 열두 시에요.
아, 바람이 좋아서. 야, 이 바람이 점심이다.
에.
이, 야, 이 좋은 순간을 갖다가 어떻게. 야, 대호야, 한 십오 분 정도만 이, 이 바람을 맞고 가자.
그래. 지금 가봐야 피크야.
아니, 그것도 있고, 이 바람이 너무 좋아.
식당. 식당.
힐링 바람이다, 힐링 바람.
어, 진짜.
어, 바람도 세고, 또 햇빛도 있어가지고, 따사로운 바람. 그리고 소나무 소리, 이 멋있어.
공해, 공해 없는 방.
어.
저기서 이제 가- 저기 자두나무가 잘 자라면 좋긴 해.
음, 사람은 좋지.
근데 이제 자랄 잘 자랄 수는 모르겠지.
이 소나무 숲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형체를 이루고 있잖아, 그지?
응,
근데 이, 나- 이 나무들이 보면 가만히 보면 적정한 간, 간, 간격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야.
응. 간격을 유지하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